말씀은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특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원수되었다가 이제는 자녀 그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양자함을 됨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2절 말씀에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우리가 빚진 자와 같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빚진 자가 되어서 이제는 육신대로 살 자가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육신대로 산다라는 말은 그냥 우리가 먹고 마시는 질서 뭐 이런 우리의 그냥 몸에 보이는 이런 육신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육적인 삶을 이야기합니다. 이 육적인 삶이라는 것과 죄라는 것과 굉장히 같은 요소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른 의미로 이야기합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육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죄악된 본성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그냥 밖에 나가서 범죄를 하고 어떤 실정법을 어기는 것을 우리는 그냥 그게 죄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런 의미를 말하기보다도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을 쫓아서 합니다. 그 죄된 본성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 마치 남을 미워하는 것, 그리고 남과 어떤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먹는 것도 절제하지 않고 먹는 것에 모든 그 마음들을 빼앗기는 것, 이것도 죄된 삶이고요. 그래서 물론 먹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좀 검소할 필요가 있는 것인데요. 또 자기를 치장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치장을 하지 말라 이게 아니라 치장이 너무나도 사치스럽다라고 하는 것도 죄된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떤 자기 자랑, 자식 자랑도 때로는 그게 욕망을 따라서 하는 그런 육신적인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자기 자랑을 얼마만큼 해야 되느냐, 사실 그것도 어느 정도 해야 되냐 규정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사실 우리 안에서 끊임없는 욕망이 뭐냐면 내 자랑하고 싶고 나 잘났다고 하고 싶고, 그리고 또 내 감정에 따라서 불편하면 이렇게 행동하고 싶고, 이런 모든 것들을 말하거든요. 이것을 바로 육신대로 사는 삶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각자 각자 자기의 성품이 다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 성품이 예수를 믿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데 그대로 변하지 않는다? 이건 굉장히 잘못된 신앙입니다. 육신대로 져서 사는 삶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자기의 성품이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13절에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육신대로 산다는 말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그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겁니다. 이 말은 그냥 단순하게 육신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성경을 좀 잘 이해하고 우리의 삶을 잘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육신대로 살면서 구원받는다? 아니요. 육신대로 살면 결국은 어떤 모습이 되느냐 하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은 경우에 교회당 안에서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다른 데 나타나지 않고요. 자기가 살아오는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말로는 믿는다고 하는데 자기 행동이 못 따라간다. 믿음 없는 겁니다. 말로 고백하고 말로 하며 행동이 그것으로 믿음을 증명해내는 겁니다. 바로 그런 모습에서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말과 행동과 삶의 자세와 태도가 믿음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건 믿음이 없는 겁니다. 또는 믿음이 작은 겁니다. 그렇게 계속 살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즉, 그런데 오늘 계속해서 또한 말씀하기를 영으로서, 즉 성령으로 우리의 몸의 행실을 죽이면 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몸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나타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몸이라고 이야기해서 우리가 그냥 우리의 이런 그 육신 이런 것을 말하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 즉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그런 모든 질서를 그냥 자기 원하는 대로 여태까지 살아왔고 세속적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죽이면 살 것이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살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주 죽인다는 표현을 쓰지요. 자기를 죽이라, 자기를 낮추라, 자기를 비워라, 끊임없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즉 말씀이 그렇게 선포가 되어도 자기를 죽이지 않습니다. 자기의 변화를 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뭐가 더 먼저입니까? 말씀을 순종하는 일입니까? 아니면 자기의 삶을 살아왔던 그 고집대로입니까? 그럼 고집대로이고 육신대로 사는 삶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내 성품은 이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육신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내가 이게 고치려고 하지 않아요. 또는 고치려고 생각은 하는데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내 성품이 이래서 내가 고쳐야 된다는 건 머리로는 들었는데 내 삶의 마음의 태도와 이런 것들이 바뀌어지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주님, 정말 나를 도와주시고 내가 그것에서 말씀을 통해서 변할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성령의 역사는 우리가 외적으로도 나타납니다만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내적으로 나타납니다. 실제로 여러분, 가장 바꾸기가 어려운 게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의 생각과 삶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 무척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성령의 특별한 역사가 아니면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그런 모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 말씀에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들만이 아니라 원래 이 아들이라고 하는 단어는 대표 단수라고 해가지고 사실 하나님의 자녀라라고 하는 것이 번역에는 좀 더 맞습니다. 왜냐하면 헬라어에도 그러는데 헬라어에는 남성과 여성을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는 대표로 이야기할 때는 그냥 복수를 써버리거나 또는 단수를 써서 남자 여자를 다 포함할 때는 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하나님의 그 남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 중에 남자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이야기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 즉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죠. 그럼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다라는 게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마음속에 너가 어디다가 뭐 돈 몇천만 원 해라, 아니면 너 있는 거 다 벗어서 줘라. 물론 그럴 때도 어쩌다 한두 번은 있겠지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런 모습보다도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영적인 삶, 즉 육적인 삶을 죽이고 오직 성령께서 오시면 어떻습니까? 말씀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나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변화가 이루어지거든요. 그것을 바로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상을 보십시오. 실상은 말로는 성령의 역사를 기대한다고 하는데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고집이 그렇게 센 겁니다. 즉 예를 들면 주님께서도 그런 이야기를 하죠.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서도 주님, 내가 몇 번이나 저 사람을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율법에 보면 또 우리가 율법의 관례를 보면 몇 번까지는 용서합니다. 뭐 7번 용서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 예수님께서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그 부자 청년은 주님 앞에 와서 주님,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아야 될게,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내가 율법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일도 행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이웃에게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근심하며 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람은 어디에 속한 사람입니까? 육신에 속한 사람입니다. 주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셨는데도 그 말씀을 따라서 자기를 변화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주님을 따르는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것이 육적인 삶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하면 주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가 들려집니다. 그런데 내가 하기 싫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그게 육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비록 내가 어렵지만 그래도 주님을 따라 살아갑니다. 이런 고백이 되어야만 합니다. 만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입니다. 지난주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뭐 그런 이야기를 제가 어떤 분에게 들었는데, 어떤 분이 자기가 뭐 이렇게 사업을 하는 가운데 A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에게 어떤 일을 주었다가 연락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분명히 이렇게 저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나도 힘든데 전혀 연락도 안 씁니다. 답도 안 받습니다. 그런데 어느 교회 모임이 있어서 갔더니 그 교회의 교역자가 됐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형님 이렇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러고 말더라라는 겁니다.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냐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브라질에서 만났던 장로님은 큰 회사에 있다가 자기가 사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다 망했습니다. 보증을 서서 망했습니다. 자기가 돈 쓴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려우니까 외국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그분이 이제 외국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다 보니까 나 때문에 내가 직접적으로 나 때문에 보증 섰는데 저분들이 다 망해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부딪혀 오니까 자기가 괴로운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나간 일인데 그걸 내가 왜 갚아 이제 이러고 사는 거죠. 그런데 그 장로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자기가 버는 족족 한국으로 송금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 갚으셨거든요. 그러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자유롭겠습니까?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열이면 과연 몇 사람이나 그렇게 하냐라는 겁니다. 지나간 것은 뭐 남들 다 그렇게 살지 이렇게 하고 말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론 사업하다가 어려움 겪을 수 있습니다. 또 사람 관계 살아가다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분노감이 나서 욕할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남들 다 그러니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것은 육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결국 그러면 하나님과로부터 멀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남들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최대한 그 사람들에게 I'm sorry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정말 죄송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또 다르게 바꾸어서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근데 저 사람이 나에게 손해를 끼쳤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무조건 내가 다 받아야 하는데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벌써 한 20년 전인데요. 어떤 분이 장로님 가정이 이렇게 갑자기 장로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여기저기 빚진 게 많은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쓴 게 아니라 다른 분을 돕다가 그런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권사님이 되셨을 텐데 그분이 보따리 장수를 하면서 돈을 벌어서 빌려주신 겁니다. 그때 기억으로 제가 3천만 원인데요. 20년 전에 큰 돈입니다. 그런데 뭐 어떻게 이야기하냐. 저분은 지금 갑자기 남편이 돌아가셨고 정말 집도 어디도 갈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기도하다가 말씀이 계속 불편하니까 저 그냥 탕감할래요. 그러고서 그분을 탕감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진짜 신앙이죠. 왜냐하면 마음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저렇게 어려울 때 예를 들면 오른뺨을 때린 사람을 왼뺨을까지 대줘라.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 줘라. 이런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이 무엇인가 이렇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을 보여줬던 것을 보면서 아, 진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약삭 발라서 야, 누군가가 탕감해 주겠지 모른 척 해야지 이러면 안 되지요. 사실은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또 혹여라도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입장에 있다면 아, 주님께서 다른 곳에서 보상해 주시리라 믿고서 그 사람을 용서해 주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모습들이 실제적으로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갑니다. 왜 성령의 인도하심이냐? 요한복음을 우리가 이미 말씀을 배웠습니다만 요한복음에는 주님의 성령을 보내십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낼 것인데 그 보혜사가 오시며 내가 너희에게 말씀한 것이 기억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기억만 하고 그치는 걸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내 삶에 그것 때문에 고민스럽죠. 왜냐하면 큰 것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사람에게 가서 내가 머리를 조아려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이 내게 오면 내 삶을 바꿔야 되는 것이죠. 그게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보면 아, 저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 15절 말씀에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즉 앞에 전제가 되어져 있습니다. 즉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제는 그 사람은 하나님과의 원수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아빠 아버지의 관계로 되었다라는 겁니다. 옛날에는 아바 아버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 번역을 할 때 아빠라는 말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어에서도 하나님을 부를 때 아빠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처럼 아빠 이러진 않고 아빠 이렇게 해서 거의 우리 소리와 유사합니다. 아바라는 말은 이렇게 강세가 있는데 강세를 잘 표현을 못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들도 보면 우리처럼 아빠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아빠라는 말은 굉장히 친밀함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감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까지 나아가느냐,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16절 말씀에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언제 증언하십니까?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살아가며 성령께서 성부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은 당신과의 관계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기에, 내주해 계신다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닌지를 성령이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이것을 부자의 관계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저희 아이들이 여기 없습니다만 저희 아이들 중에서 제가 걸어가고 나서 뒤를 봐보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도 걸음걸이가 아마 비슷할걸요. 제가 예전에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부모를 닮은 구석이 있거든요. 외모가 되었던 어떤 육신의 성품이 되었던 무언가를 닮은 구석이 있거든요. 바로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성령이 증명한다, 이런 이야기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7절 말씀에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고난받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물론 이 땅에서 하나님이 평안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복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의 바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때는 특별히 이제 핍박의 시기입니다. 핍박의 시기이기 때문에 더 그렇지만 오늘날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고 바르게 그 길을 가며 고난받는 것 당연합니다. 그래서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을 결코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고난의 길을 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고 그 길을 걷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은 다른 의미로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신학적으로는 고난이 없으면 그 사람은 참 신자일 수 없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지 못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에겐 고난은 주님 앞에 더 가는 길이고 주님의 영광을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에 바로 필요한 것이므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짧은 본문이지만 사실 우리에게 깊이 있게 말씀하시는 부분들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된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이건 출발점에 불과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세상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을 증명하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만일 밖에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야, 네가 무슨 교회 다녀, 하나님 하나도 안 닮았어. 그럼 여러분, 이건 정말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보았더니, 아유, 당신 교회 다녀, 당신 교회 다닐 만하네. 그런 모습이 보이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아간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하나님을 닮은 모습을 세상에 증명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녀된 관계가 되었으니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닮아가는 모습으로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하고, 또 때로는 여러분의 육신의 삶의 모습들이 나타날 때 그것과 싸워서 성령을 닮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하며 또한 세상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믿음이 나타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증명해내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롭게 하소서 주님, 상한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주님, 주님 마음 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새롭게 하소서 주님, 상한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주님, 주님 마음 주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는 간절한 나의 마음 주님으로 채우소서. 주님으로 채우소서.